만디님, 저희 정수씨가 내일 방송을 마지막으로 은퇴를 하시는데 영상편지 한 번만 찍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슬픈 저작권 없는 브금. 정수씨, 정말 오랜 기간 동안 방송 고생 많으셨어요. 저는 정수씨와 인연이 짧지만 그래도 영도 FTA로 체결된 우리의 끈끈한 인연 저는 정말로 잊지 않을 거고 정말 감사함을 느낄 거예요.
간식, 간단숙이, 끼순이, 맷돌 돌리다.
정수씨 덕에 만디가 많이 떴다는 거 저도 잘 알고 있어요. 정수씨 태호랑 가족이랑 이제 행복하셔야 돼요. 언젠가 돌아오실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정수씨에 대한 기억을 가지고 살아갈 것입니다. 정수씨, 앞으로도 파이팅! 연말 행복하게 보내시고 새해 복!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정수씨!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정수씨 영상편지 다 찍었고요.
커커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독님. 감사합니다, 감독님. 저는 태호 태어나서 정말 기쁘고 가정에 충실한 태호 아버지가 되셨으니까 저는 응원할 뿐입니다. 맞아, 행복하게 사셔야지 이제. 요즘도 행복했지만요. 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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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물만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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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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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물만디.